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형통, 좋은 이야기죠. 요즘은 뭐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제가 어렸을 때 하니까 상당히 오랜 시간이죠. 제가 어제 우리 직원이와 함께 부산을 갔다 왔는데 장로님이랑 같이, 제가 초등학교, 그 당시는 국민학교죠. 6학년 때 그 범어사로 수학여행을 갔었어요. 수학여행을. 근데 그 직원이가 다니는 학교와 또 직원이가 이제 새로 방을 얻은 그 원룸이 그 범어사 올라가는 입구에서 이렇게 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범어사를 좀 한번 가보고 싶다. 밥도 먹을 겸 해서 옛날을 추억하면서 초등학교 때 갔기 때문에. 그랬더니 직원이가 그게 언제쯤 돼요? 그래서 따져보니까 한 50, 한 5년은 되는 것 같다. 세월이 몇 번 바뀌었죠? 5번 반 바뀌었죠. 이거 완전히 바뀌었죠. 그 뭐 지형이야 바뀌지 않았겠지만 도로도 다 포장이 되고 뭐 그렇게 올라가 절까지 갈 필요는 없고 그랬는데 세월이 참 많이 흘렀다. 옛날에는 정월, 지금 이제 정월 초하루가 지나가고 보름이 지난 지 얼마 안 되잖아요. 요때 되면은 옛날 사람들이 꼭 앉아가지고 하는 일이 있어요. 뭐 했어요? 토정비결을 봤어요. 토정비결. 토정비결을 보고 금년에는 내 운세가 어떻게 될까? 얼마 전까지만, 제가 20대, 30대까지만 해도 이 스포츠 신문 같은 거 보면 금주의 운세, 뭐 토정비결 이런 게 나와 있어 연재가 됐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있는지 없는지 제가 뭐 스포츠 신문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그런 게 있었어요. 사람은 누구든지 다 자신의 앞날에 대해서 궁금해하죠. 알고 싶죠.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자신의 앞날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어졌으면 하고 바라는 바람이 있어요. 그거 없는 사람 없어요. 자녀들이 이렇게 되어졌으면 좋겠다. 우리 애들은 이런 학교를 갔으면 좋겠다. 또 우리 남편이는 또 직장에서 진급도 하고 또 월급도 더 많이 받고, 특히나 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이제 서울 미아리 같은 데 가면 점쟁이 집이 많은데, 요번에 국회의원 나오면 당선이 되겠느냐 안 되겠느냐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점집을 찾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고 문전성시를 이루는 거예요. 제가 성북경찰서에서 근무를 해봐서 잘 아는데 그가 성북동 관할이거든요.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붐벼요.
지금도 사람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토정비결을 보면 1년 내내 좋은 사람은 없어요. 좋다가도 몇 월 달 되면, 뭐 7월 달 되면 뭐 물을 조심하라 뭐 이런 말도 나오고, 또 뭐 3월 달 되면은 동방에서 귀인을 만나니 무슨 뭐 범이 날개를 뭐 다른 격이니라 뭐 이런 말도 있고, 좋은 달이 있으면 나쁜 달도 있고, 뭐 길한 달이 있으면 흉한 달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죠. 근데 사람들은 흉한 것은 다 빼고 길한 것만 있었으면 좋겠다, 다 그렇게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만사형통. 만사형통. 그건 중국에도 만사형통이라는 말을 그대로 써요. 우리나라하고 똑같이 단어를. 그러면 정말로 이 만사형통이라는 것, 이 범사에 형통한다는 것이 만사형통이라는 말이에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된다. 막힘이 없이 그냥 술술 정말 실타래에서 실이 풀리듯이 잘 해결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막힌 곳이 없어요. 사통팔달이죠. 그냥. 이 만사형통이 실제로 있느냐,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런 만사형통은 없다는 거예요. 없어요. 사람들이 바란다고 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죽을 때 선생님은 평생 사시면서 만사형통하게 살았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했을 때 그래요, 나는 만사형통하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천하를 통일한 사람들도 죽을 때는 하는 소리가 뭔지 아세요? 다 부질없는 일이었었다. 죽을 때 되면 자기가 아무리 큰 업적을 남겼어도 다 부질없는 짓이었었다. 그거 하면 뭐 하느냐, 이렇게 눈 감고 죽으면 이제 그만인데, 그 뜻이에요. 그런 것이 역사적으로 증명이 되고 많은 영웅 우인들의 그 말을 통해서 회자가 되어도 사람들은 그것은 그 사람 얘기고 나만큼은 만사형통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어요. 요즘에 그 뉴스를 보면 참 젊은 나이에 남다른 재능을 가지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일찍 출세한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인생이 완전히 몰락한 거죠. 수갑을 차고 여기 요셉도 감옥에 갇혔는데 구속이 되고 하는 것들을 많이 보죠. 예. 참 안타까운 얘기죠.
가장 젊은 나이에 대학교 총장이 되었던 사람도 이제 50대 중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지금까지 쌓아올린 모든 업적, 공로 다 허물어지고 불명예스럽게 퇴진하고 거기다가 또 사법 처리를 받는 입장까지 되었다. 참 허무한 인생이에요. 부질없는 인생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 사람이 TV에 얼굴이 이렇게 나타나면 볼 때마다 연민의 정을 느끼겠더라고요. 인생이 그런 것인데 저 사람은 그걸 모르고 살았겠지. 자기는 나름대로 지금까지 탄탄대로를 걷고 모든 일이 다 잘 된다고 만사형통하다고 생각했겠지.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었었다. 이미 때는 늦은 거죠. 이제는 회복할 길이 없는 것이죠. 무슨 명예 회복할 길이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옛부터 말이 있어요. 소년 등과 너무 이른 나이에 과거에 급제하면 그건 좋은 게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소년 등과. 두 번째가 뭐냐면은 중년에 상처를 하는 거. 자기 부인을 잃는 거예요. 중년에. 그럼 중년에 부인을 잃었기 때문에 재혼하기도 그렇고, 물론 뭐 돈이 많은 사람은 뭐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 사람의 얘기라면 그냥 그대로 그냥 사는 거예요. 그것도 비참한 거죠. 그 다음에 노년에 가서 노년 저기라고 그러죠. 돈이 없다는 얘기죠. 늙어서 돈이 없는 거. 예. 그처럼 비참한 게 없죠. 노인 되면은 아픈 데가 많아요. 맨날 병원에 가야 돼요. 병원에 갖다 주는 돈이 의식주 생활 비용보다도 훨씬 더 많이 들어요. 근데 돈은 없고, 그렇다고 병원에 안 갈 수도 없고 아픈데 참 비참한 거예요. 그 세 가지를 인생의 큰 불행이라고 옛날 우리 조상들이 하던 얘기예요. 그래서 일찍 출세했다고 자랑할 것도 없고, 인간만사 새용지마다 지금 현재의 불행이 불행이 아니고 현재 행복이 행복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두고 봐야 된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요셉 이야기잖아요. 요셉 이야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요? 주일학교 애들도 요셉의 얘기 다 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나도 요셉처럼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한 나라의 총리는 그만두고서라도 국회의원이라도 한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laughs> 바람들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요셉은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물론 자기 밑에도 동생이 있지만은 그 야곱이 사랑하는 그 두 번째 아내 라헬의 첫째 아들이죠. 그래서 야곱이 라헬을 사랑함으로 그의 아들 요셉도 얼마나 사랑했는지 자기 형들이 10명씩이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형들보다도 더욱더 사랑했다. 그래서 옷도 더 좋은 옷, 비단 옷을 입히고 심한 일도 안 시키고 그랬는데 우리가 앞에 쭉 읽어보면 요셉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그가 또 꿈을 꾸잖아요. 그래서 꿈을 꿨는데 뭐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에게 그 형제들의 곡식단이 자기에게 절을 하더라. 또는 뭐 하늘의 별들이 자기에게 절을 하더라. 심지어는 자기 부모를 상징하는 해와 달까지 자기에게 절을 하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꿈을 꾸는 소년 요셉. 그래가지고 꿈은 이루어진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설교를 하고, 요셉이 꾼 꿈과 우리가 지금 꾸는 꿈하고는 완전히 다른 꿈이에요. 뭐가 꿈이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지는 꿈이 더 많아요. 예, 안 이루어지는 꿈이. 예. 그런데 요즘에는 그런 게 많지 않지만은 뭐 간증하는 사람 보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다 망했었는데 다시 이렇게 했다. 뭐 이런 얘기, 또는 뭐 거의 죽을 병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다가 뭐 금식기도 며칠 하고 나니까 마지막 날 하나님이 고쳐주셔서 살았다. 뭐 이런 간증 들으면 재미있죠. 스릴 있고. 뭐 그것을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죽을 병에 걸리고 모든 사람이 망했을 때 다 그 사람들처럼 그렇게 다시 회생을 하고 또 생명을 연장받고 그랬나요? 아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망한 상태에서 살다가 죽었고 죽을 병에 걸렸으면 그냥 살다 죽었는데 그 중에서 극소수의 사람들이 그런 경험이 있는 것을 간증한다 해서 그걸 일반화시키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간증이라는 건 참 좋지 않은 거예요. 간증이라는 게. 저도 그래서 저에 대한 간증을 거의 안 하잖아요. 그건 저의 경우예요. 저의 경우. 예. 하나님은 사람을 다루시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일률적이지 않아요. 그것을 보편화시켜서 내가 그랬으니까 당신들도 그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주 그건 잘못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근데 제가 창세기를 읽다가 보면 오늘 그 말씀처럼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또 요셉이 뭐 감옥에 갇힐 그런 잘못을 했습니까? 잘못하지도 않았어요. 어렸을 때 형들이 잘못하면 그걸 아버지한테 일러 바치고 한 잘못은 있었지만 그건 어린아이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고 그것이 무슨 형들에게 잡혀서 죽을 만큼 큰 죄는 아닐진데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한 번은 그런 기회가 오니까 저 잡아 죽이자.
그렇게 형들이 도모를 했어요. 그런데 그래도 제일 큰 형이 야, 죽이는 건 너무 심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 그러지 말고 저 구덩이에다가 빠뜨렸다가 빠뜨리자. 그럼 나중에 뭐 산짐승이 와서 뜯어먹던 우리가 손 피 안 묻혀도 될 거 아니냐. 그것을 이제 나중에 이제 아무도 몰래 와서 구해주려고 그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랬을 때 또 넷째 형 유다가 그를 구해서 미디안 상인들한테 팔잖아요. 그러면 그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아버지 밑에서 사랑을 독차지하고 살았던 그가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갈 정도로 그런 큰 잘못을 범했어요. 그 팔려서 왔어요. 그 보디발이라고 하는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경호실장이에요. 애굽 왕의 경호실장 집에 팔려왔어요. 사람들이 그래요. 아, 팔려갔어도 일반 서민들 집에 팔려가는 것보다 그렇게 높은 사람 집에 팔려가면 그거 복 아니야? 안 팔려가는 게 복이에요. 그렇잖아요? 안 팔려가는 게 복이고 형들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고 평소대로 사는 게 복이에요. 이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집에 팔려갔어요. 근데 거기다 설상가상으로 그 주인 여자가 요셉이가 얼굴이 준수하게 생겼다. 꽃미남으로 생겼다는 얘기죠. 요즘 말로 말하면. 그러니까 유혹을 하려고 그러는데 요셉은 거기에 넘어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누명을 쓰고 심지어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나를 겁탈하려고 했다. 그래가지고 감옥에 갇히는데 그 감옥이 뭐예요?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사람들이 또 그래요. 감옥도 보통 감옥이 아니고 요셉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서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감옥에 갇혔다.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감옥은 엄청나게 혹독한 감옥이라는 얘기예요. 왕한테 잘못한 사람 죄가 더 커요. 일반인들한테 죄를 범한 사람이 죄가 더 커요. 당연히 왕한테 잘못한 사람들, 중죄인들이 갇히는, 옛날 프랑스 영화 빠삐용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렇게 혹독한, 아주 그냥 탈출할 수도 없고, 그때 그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시편 105편을 보면 그 요셉의 이야기가 나와요. 시편 105편을. 예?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105편. 시편 105편에 보면 17절, 105편 17절에 보면 그 앞에부터 쭉 읽어야 되는데 시간상 짧게만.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러고 나서 이제 감옥에 갇혔죠. 그 이야기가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발에 쇠고랑 차는 것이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이게 요셉의 처지예요. 요셉이가 아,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서 간수장이 나에게 모든 그런 업무를 맡기니까 아이고 살만한데 뭐 괜찮은데, 그리고 룰루랄라 하고 시간을 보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랬더라도 발은 착고에 채우고 몸은 쇠사슬에 묶인 채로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어요. 그것도 1, 2년도 아니고 긴 시간 동안. 그런데도 성경은 보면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이게 이해가 되는 얘기예요. 제가 처음에 교회 나간 지 얼마 안 됐을 때 성경을 읽다가 이 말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뭐가 형통한 것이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뭔가 남들보다 뛰어난 위치, 뛰어난 어떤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돼야 되는데, 아, 죄도 안 졌는데 감옥에 가고, 아, 그거 감옥에 가서 뭐 거기 간수장한테 좀 눈에 좋게 보여가지고 거기 일을 맡은다고, 그게 무슨 형통이에요. 감옥에 안 가는 게 훨씬 좋지. 누명 안 쓰는 게 좋고, 예? 아무리 경호실장 집에 종으로 팔려가는 것보단 자기 아버지 밑에서 따뜻하고, 예? 배부르게 사는 게 좋지. 그게 복이지. 그렇잖아요? 근데 형통하게 하시다 그랬대. 이게 그러면 뭐냐? 그러면 우리가 바라는 형통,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내 인생이 되어지는 그 형통하고는 상관없는 형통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바라는 형통은 아니다. 성경에서 형통이란 말이 여러 군데 나오지만 성경에서 나오는 형통이란 단어의 뜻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는 삶을 형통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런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존재하지 않습니까? 세상 일은 우리 개인사든 세상사든 그걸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쏙 들게끔 그렇게 우리 편에서 일하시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자기 좋으신 대로 자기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세상 만물이든 사람이든 그렇게 인도하시는 것이지, 우리의 형편을 보고 처지를 봐서 우리에게 딱 맞는 맞춤복 같은 그런 인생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형통이라는 것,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아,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범사에 형통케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꼴을 여러분이 당했다면, 요셉이 아니고 있겠어요? 없죠, 당연히. 아이고, 이게 무슨 팔자가 이렇게 더러우냐. 잘못한 것도 없이 억울하게 누명이나 쓰고 감옥에 나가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셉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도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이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그걸 물리치는 걸 알 수 있어요. 아까 시편 105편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단련시켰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 이룰 때까지 요셉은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비록 자기가 원하는 삶은 아닐지라도 정말 너무나 감내하기 힘든 그런 고통의 삶을 살았을지라도 어디를 봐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자기 신세를 한탄한 적은 없다. 그게 어떤 사람이 그러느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가 꿈을 꾼 것도 그 꿈이 의미하는 바 처음에는 몰랐어요. 무슨 뜻인지. 근데 살아가면서 남의 집에 종살이에 팔려가서 거기서 살아가면서 그런 와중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느꼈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더하신다는 것을 자기 자신은 알았고, 뿐만 아니라 이 보디발조차도 그를 보니까 쟤는 범상한 인물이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라는 걸 느낄 정도로 그런 사람이었었다. 그걸 우리가 간과하면 안 돼요. 그러다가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창세기 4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5절부터 몇 절만 읽습니다. 당신들이, 이건 요셉의 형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양식을 팔라고 이제 사기 위해서 흉년 들었을 때 가나안에서 이제 요셉을 저기 왔다가 요셉을 만나고 그 총리가 자기 동생이라는 걸 알고 난 이후의 이야기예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야, 이제 우리 죽었다. 우리가 옛날에 죽이려고 했다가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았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됐다. 근데 우리가 지금 그 앞에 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오도 가도 못하고 죽는 신세가 되었다. 이런 것을 알고 요셉이 한 말이에요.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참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얼마나 원수 같겠어요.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 자기를 팔은, 아주 걸리기만 해봐라. 내가 요절을 낼 거다. 아무리 형제지간이라도. 물론 이복 형들이죠. 어머니는 다른 형들이지만 요번에 김정은이 이복형 김정남이가 말레이시아에서 이렇게 죽임을 당했는데, 예? 이를 갈았을 거 아니에요? 보통 사람 같으면. 그런데 너희 발로 찾아왔어? 어? 범 아가리에 들어왔다. 너희들은 이제 죽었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는 사람이었었다. 말씀을 드렸죠. 지나놓고 보니까 아, 형들이 나를 판 것이 형들의 물론 생각이고 형들의 행동이었지만 그 배후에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왜 우리 가족을, 우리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흉년 때를 대비해서 살리기 위해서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내서 총리가 되게 하고 우리 가족들이 그때 70인이죠. 70인. 70인을 살 수 있는 터전을 나를 통해서 마련하고자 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 이 말이에요. 그게 형통이라는 거예요. 총리가 된 것이 형통이 아니라, 그렇다면 형통이란 뭐냐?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되어지는 삶을 형통이라고 하는 것이다. 우리의 생각과 상관없이. 요셉의 생각은 너 애굽에 팔려갈래? 아, 당연히 안 간다고 그러죠. 너 감옥에 갈래? 누군 가겠어요? 안 간다고 그러죠. 근데 그런 과정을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총리가 될 수 없어요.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길을 따라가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의 계획하신 바를 이룰 수가 없어요. 그 길을 가야 돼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 뜻과 상관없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죠. 창세기 앞장에 보면 12장에 보면 네 후손이 이방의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4대 만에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리라. 벌써 아브라함 때 얘기를 했어요. 네 후손이 가나안 땅에 있던 후손이 애굽에 가서 완전히 이제 고센 땅에서 살았잖아요. 이제 객처럼 손님처럼 살다가 4대가 지난 다음에 430년 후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리라. 언약을 맺으셨어요. 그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에 의해서 인도되어지는 삶, 그게 범사에 형통한 삶이다 그 말이에요. 믿습니까? 우리는 그러면 누구의 언약에 의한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우리는 지금 누구의 언약에 의한 삶을 사는 거죠?
아주 큰 소리로. 제가 청각이 좀 <laughs> 예수님과 하나님의 언약에 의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형통한 삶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처한 환경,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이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형통한 삶이냐, 아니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형통한 삶이냐, 그 구별하는 방법이 뭐예요? 방법이 뭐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인도함을 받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가지고 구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사는 사람은 걱정 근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 평안. 예수님이 요한복음 17장에서 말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 그런 참된 평안이 있어요. 그런 평안을 누리며 살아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삶을 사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평안이고 그것이 형통한 삶이다. 세상 사람들처럼 뭐가 잘 되고 뭐도 잘 되고 건강하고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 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가는, 그게 순복음교회의 표예요. 그런 것이 형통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받든 역경 가운데 있든 하는 일이 제대로 안 되든 남한테 무시당하든 손가락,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길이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냐, 그것이 아니냐를 가지고 판단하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당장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는 삶의 과정 중에서 모든 것이 뜻대로 잘 된다고 희희낙낙하지 마세요. 안 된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요셉처럼 시간이 흘러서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를 맺을 때 여러분의 삶이 형통한 삶을 살았는지 그렇지 않은 삶을 살았는지 알게 될 날이 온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모를 수 있어요. 모를 수 있어요. 적어도 저 정도 나이는 돼야 <laughs> 알 수 있어요. 제가 어제도 갔다 오면서 장로님하고 얘기했지만 전 너무나 행복하다. 뭐 세상적으로 볼 때 행복할 게 하나도 없어요. 세상적인 조건으로 볼 때. 그렇지만 행복하다. 왜? 나는 이 길이 하나님이, 그 얘기는 안 했지만 오늘 설교에 들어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미리 얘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얘기를 안 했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고 있다. 행복하다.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그게 완벽한 인생이에요. 행복한 인생이에요. 하나님 때문에 핍박을 받을 수 있고 박해를 받을 수 있고 정말 하나님이 만물의 찌키같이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내팽개칠 수도 있어요.
세상에 조롱거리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가는 이 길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길을 가는가, 아니면 내 뜻대로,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그 좋은 삶을 내가 선택해서 가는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무엇이 진정한 형통인가, 그것을 바로 깨닫고 여러분이 말씀 가운데서 살아감으로 인해서 그 기쁜 행복, 진정한 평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아서 항상 모든 일이 우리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참 얄팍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형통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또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나를 도구로 사용하실 때, 그 도구로 쓰임받을 때가 가장 형통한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런 믿음 변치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또 연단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자녀다움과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드러내는 그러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